Korean car number one. 진짜 베스타 언제적 차야 이거. 와. Yeah, Korean car. Hi, how are you?
How are you, شباب?
Ah, nice to meet you guys.
شباب هذا
아.
저기 당한 사람 있네.
와, 저기 진짜 저 밑에가 페트라 city라고 합니다. 다 정부의 땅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Apple?
Yeah.
Small apple?
This is small apple.
아.
괜찮을 것 같은데요? 그쵸? 이거가 18,000원이니까.
뭐 먹을 거? 라면 먹는다며. 떡라면 하나랑.
I'm from the South Korea. Yes.
Good tip. From your heart tip.
Thank you. 근데 예. 협곡이네요. 그 옆에서 보시면은 저기가 이제 물이 흘러가는 배수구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Magneetje te kopen die blikt of bloost niet. Zo heb ik zo'n magneet, magneetje. Op een gegeven moment heb ik gewoon maar die één jot zo op tafel gelegd en ben ik weggelopen.
Oh, oké.
Maar je mocht niet 10. Ik heb echt geen idee. Ik dacht, hier heb je één magneet.
드디어 이제 페트라에 왔네요. 굉장히 웅장하기도 웅장하고 협곡을 따라서 이런 신전 같은 곳이 있다니 믿겨지지가 않습니다. 와. 기원년 전서부터 있었으니까 뭐 2000년에서 한 4000년 정도 된다고 그러니까 굉장히 오래된 거죠. 이번 요르단에 와서 물론 중고차 여러 관계자들도 봤지만은 또 이렇게 또 시간이 나서 이렇게 투어도 오면서 이 문화나 역사를 알면서 또 다른 걸 좀 많이 느꼈고요.
무엇보다도 그 주변 국가들에 대한 종교나 또 갈등이나 문화나 이 무역하고 전부 따로따로 되는 게 아니라 하나로 다 엮여져 있다라는 거를 알게 됐을 때 정말 느낌이 좀 많이 틀렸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단지 무역인 뿐만 아니라 세계로 뻗어나가는 그런 무역인이 중고차 수출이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저기 경기장까지 다 왔네요. 그렇죠? 그리고 다 저기 다 홀이 보이는데 저기에 다 사람들이 살았던 지역들입니다. 아까 전에 페트라 여기 와가지고서는 신전 같은 데도 보고 이제 경기장만 보면은 얼추 다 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여기 와가지고서는 이렇게 오래된 역사들을 보니까 요르단이라는 그 민족이 굉장히 대단해 보입니다. 자원도 없음에도 불구하고 그 중동의 한 가운데에 껴서 이렇게 중개무역을 하면서 특히 자동차로서 우리나라 자동차를 굉장히 많이 팔아주고 있는데요. 이 친구들 보면은 뭐 1세대 그리고 2세대까지 지금 이렇게 비즈니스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알고 있는 오스만이라는 친구는 아버지가 한국에 와서 비즈니스 시작하고 그걸 또 이어받아서 지금도 현재 한국에서 비즈니스를 하고 있는데요. 뭐 식당도 내고 뭐 자기만의 그 커뮤니티를 형성을 해가지고 지금은 굉장한 파워가 있는 사람으로 성장을 했습니다. 이런 거 보니까 긴 역사도 보이고 중고차도 요르단이 저희 나라랑 굉장히 긴 그런 역사가 있다라는 거를 오늘 알려드리고 싶었습니다. 자, 그럼 다음은 경기장으로 한번 가볼까요? 와우, 저기 이제 경기장 쪽에 거의 다 가고 있습니다. 와, 마치 여기서 검투사들이 경기를 기다렸다가 이 문이 열려지면은 저 위로 경기가 펼쳐진 것처럼 저렇게 시어터가 있었네요. 그 수천 년 동안 이렇게 지나오면서 여기에서도 어떤 공연이 있었고 문화가 있었고 역사가 있다라는 게 참 놀라울 따름입니다. 이 주변을 보시면은 모든 게 다 돌로 이루어졌는데 어떻게 여기서 문명의 꽃이 피었는지 정말 신기할 따름입니다. 저기 뭐 보면은 기둥도 보이는데 약간 그리스 신전이나 이집트 신전 뭐 그런 거 좀 비슷한 모양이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도 요르단에 올 기회가 있다면 이쪽에 와서 이쪽 페트라 투어 한번 하시고요. 뭐 아무래도 문화 역사를 알아야 또 바이어랑 또 얘기도 될 수가 있는 부분이 있으니까요. 예. 여러분, 여기는 페트라였습니다. ONE TEAM의 김성진 대표였습니다. 감사드립니다.